자, 필수의 제 4번 문제 볼게. 자, x, y가 이렇게 되는 이동에 의하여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하는 이동이란다. 이 이동에 의하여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은 이렇게 옮겨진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 평행 이동에 의하여 x제곱 플러스 y제곱는 k로 된대. 그래? 1번처럼 풀면 식만 내가 적을게. X 빼기 m제곱 플러스 y 빼기 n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의 x 빼기 m 플러스 2에 y 빼기 n 더하기 1은 0. 전개해서 얘랑 계수 비교하면 된다. 개끔찍하겠지? 알겠지? 이러지 말라는 거지, 내 말은. 2번 풀이로 가야 된다고. 아까 이 문제처럼. 빨리 얘 중심좌표를 구해. 중심좌표 생략할게. 구하는 거는 내가 생략을 할게. 아니, 그냥 하자. 저 반지름도 뭐 해야 되니까. 자, x제곱 빼기 4x 있고 y제곱 플러스 2y 있고, 자, 더하기 1은 원래 있고, 그냥 여기 1은 여기다 그냥 바로 붙여주면 되겠네. 절반 제곱이니까 얘가. 그리고 플러스 4 빼기 4 이렇게 되고 는 0이어야 되지 지금. 그러면 x 빼기 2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얘만 이항시키면 4 나오지. 자, 중심좌표가 2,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 2짜리입니다. 됐지? 얘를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이동했더니 얘가 된다라는 말은 얘 중심좌표가 0,0이지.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m, n만큼 평행 이동해서 이래 됐다. 그럼 2가 0 됐으니까 빼기 2가 됐겠지. 마이너스 1이 0 됐으니까 1 됐겠지. 따라서 m 값은 마이너스 2, n 값은 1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는 우리가 2인데 우리 보다시피 요거 요거 똑같은 숫자면 되지 그냥. K는 4지. 평행이동한다고 원의 사이즈가 변하진 않잖아. 반지름은 똑같을 거야 이가. 반지름의 제곱값 똑같을 거야 이가. K는 그냥 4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문제에서 이거 다 더해달라 이랬습니다. 답 3입니다. 됐나 여기까지?